C언어 코드가 주어졌네요. 이 부분에 적절한 답을 쓰고 또 실행 결과를 적으라는 문제네요. 먼저 메인 함수를 들여다 봅시다. 독특하게 눈에 딱 들어오는 부분이 이 부분이네요. 그렇죠. 마치 변수의 값을 또 다른 변수에 집어넣어라 라는 그런 형태로 눈에 보여지네요. 딱 보시면은 일단 서브라는 이게 변수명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서브라는 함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결국은 이 이름을 그대로 P에 넣어라 라는 그런 의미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아, 일단은 포인터 변수를 쓰라는 얘기구나 라고 유추하실 수 있죠. 여러분 기본적으로 함수의 이름 그리고 배열의 이름, 얘네들은 전부 다 주소잖아요. 그렇죠? 이름 자체가 주소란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컴파일러가 함수의 이름이나 배열의 이름이 나오면 그 값을 비워둬요. 이렇게 아예 비워둬요. 그리고 얘가 실제 실행되면서 메모리에 이렇게 적절한 위치에 할당을 받잖아요. 그럼 이 메모리 주소 자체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체가 우리가 눈으로 볼 때 함수의 이름 서브지 실제로 얘는 주소예요. 주소. 그래서 얘는 하나의 상수가 돼가지고 값 자체를 변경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 함수의 이름은 곧 주소다. 배열의 이름은 곧 주소다. 그냥 여러분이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십시오. 이런 식의 상상을 하시면 안 돼요. 서브라는 기억 장소가 있고 요 안에 주소를 넣고 얘가 누구를 가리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자체가 주소란 말이에요. 서브라는 이 자체가 주소. 이해 가나요? 조금 여러분이 이해하시기 힘들 수도 있는데 일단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부적으로 그렇게 돌아가니까. 그래서 이 자체는 주소값을 보류하고 있다가 프로그램이 실행됐을 때 주소값을 할당받게 되는데 그 주소값 자체가 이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서브 다음에 지금 함수를 실행하라는 의미가 되게 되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요 안에 지금 여기처럼 매개 변수 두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금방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는 게, 아, 함수의 이름은 주소인데 그 이름을 p라는 어떤 변수에 집어넣으라고 했구나.
그렇다면 C에서는 선언되지 않은 변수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는 P에 대한 선언을 해주는 곳이구나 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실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P에 대한 선언을 한다고 한다면 이 P 자체가 함수 포인터이기 때문에 함수 포인터 선언하는 법 배우셨죠? 아주 쉽게 생각하세요. 함수 포인터는 함수의 헤더 부분, 즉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그대로 그냥 일단 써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써봐요, 여러분이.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있는 이 A, B 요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실제로. 왜? 내가 어떤 값을 받는데 그 값의 자료형이 중요한 거지 그 이름이 중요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자체는 그냥 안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기 지금 함수의 이름 자체가 주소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인터 선언하는 방법 아시죠? 이렇게 선언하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똑같이 선언하는 거예요. 이렇게 포인터 변수다. 그러니까 얘는 결국은 32비트 컴퓨터에서 무조건 4바이트만 차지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주소를 저장하는 용도로만 쓰는 거고 얘가 반환하는 값은 integer고, 그죠? 그냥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뭐냐? 바로 괄호가 있기 때문에 연산자의 우선순위가 흐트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다가 괄호만 이렇게 줘주시면 함수 포인터가 선언이 돼요. 이해 가시죠? 만약 어떤 함수가 a라는 이름의 함수가 정수를 반환하는데 a라는 함수라고 합시다. 근데 얘가 하나의 자료형은 float라는 자료형, 즉 실수형 자료형으로 뭐 s를 받고 그 다음에 캐릭터형 자료형으로 c를 받는다고 가정합시다. 자, 이런 형태의 함수가 나왔을 때 우리가 함수 포인터를 선언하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대로 반환형 써주고 괄호 안에다가 내가 포인터 변수를 써주고 다시 괄호를 하고 나서 여기다 받고자 하는 매개 변수의 자료형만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쉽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푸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는 여러분 답을 금방 아실 수 있겠죠. 그렇죠? 자, 바로 여기 있는 얘를 그대로 참고해서 여기다 쓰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integer형을 반환하고 포인터 변수 p를 쓴 다음에 반드시 괄호로 묶은 다음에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매개 변수의 자료형을 이렇게 이렇게 써주면 돼요. 여기 이제 세미콜론이 있으니까 세미콜론 쓰실 필요 없겠네요. 자, 이게 1번의 답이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문장을 보니까 자, 그대로 바로 함수의 주소를 가져다가 바로 그대로 실행했어요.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얘는 서브라는 함수를 실행하는데 2와 3을 인수로 가지고 가서 여기에 전달해 주라. A에는 2, B에는 3을 가지고 가서 전달해 주라. 이런 뜻이 되잖아요. 맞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값을 더한 다음에 그 값을 반환해라. 어디에? C라는 변수에 반환해라. 그럼 두 개 더했으니까 C는 결국은 5가 되겠죠. 얘는 5가 되겠죠. 그리고 얘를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결과는 5가 나오는 거죠. 5. 1번에는 이렇게 함수 포인터가 나오고 결과는 5 이렇게 쓰시면 정답이 되겠네요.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스타일의 문제들을 두세 번만 해보시면 쉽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